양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를 딱 잡아도 딱 제가 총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라는 걸 스승이라고 두고 운동 배우는 사람들이 참 불쌍하고요. 지금 말 더듬고 어버버버버버버 하시는데 좀 또박또박 얘기해주세요.
이렇게 말장난 여기 다 어른들밖에 없는데 너무 어린애가 와서 장난 말장난하는 것 자체가 재미가 없습니다.
눈깔도 어 어 어 이래가지고 어 어요 어 어 어 어 어 당황했죠? 예. 제 말하는 차례인데 왜 갑자기 마이크 뺏어서 얘기하려고 하세요? 예? 아니 저한테 맨날 전과자라고 욕하기 전에 본인도 전과자 건달 데리고 와서 먹방하고 했잖아요. 징역음식. 그죠? 아니 왜 시합 얘기를 떠나서 시합 얘기 전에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저보고 맨날 사기고요.
하시는지 지금 궁금하고.
그 본인을 축구선수 박지성에 비유하셨는데 그 박지성 선수가 이천이 년 포르투갈전에 넣었던 그 피바노바 정도는 된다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본인이 또 포지션이 그 축구할 때 포지션이 좀 남희철 전용 축구 공이시잖아요. 왜 자꾸 구라전적 그 재미도 없는데 자꾸 뭐 자기 뭐 아 제가 말 없으니까 아 얘기해봐 귀여워.
오케이, 이제 다음 다음 이제 우리 유우성 선수.
팬이에요. 자기 뭐 딱히 말씀드릴 거 없습니다. 지금 격투기가 지금 종합격투기 시작한 지가 이천삼 년도가 처음 이렇게 시작됐는데 이제 그 대중 스포츠로 이제 사람들한테 이, 인식이 돼가고 있고 이런 쓰레기들이 방송을 하면서 격투기판이 마이크 뺏어주세요.
그 본인이 거기 기여하고 없잖아요. 본인이 더 그럼 본인은 재활용 안 된 음식물 쓰레기겠네? 아 왜 제 턴 때 저 사람도 얘기했잖아요.
마이크 안 했어.
했잖아, 새 했잖아.
아, 그만해.
크로마치 짭이야? 얘기해. 네.
자, 이, 이제 격투기판이 대중 스포츠로 돼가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세계적으로 선수들이 많이 나와서 고생을 하고 있어요. 솔직히 여기 관계자 오래된 친구들도 많이 있지만은 진짜 격투기판이 너무 이제 쌈마이로 다시 돌아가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솔직히 별로 안 좋습니다. 좀 오래 들어서 좀 많은 사람들이 좀 뭐랄까 이렇게 해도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럼 하지 마. 링크섹스 화이팅! 누가 보면 씨.
가만히 있어 이 죽어. 방송 아니면 아무것도 못하고 병신. 아, 이거 연기
경찰에다 신고해주세요.
연기하고 있어.
찬우랑 미수가 좀 저거 해라. 아니, 찬우야 네가 좀 저거 해.
아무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렇게 인터넷 방송하는 애들 저렇게 나온다니까.
너도 인터넷 방송하잖아, 이 병신. 너도 인터넷 방송하잖아.
길이 다르지 병신아.
유우성이 인터뷰라고 주접 떨고 앉아있고 맨날 주댕이만 뒤지게 터는 게 무슨 인터넷 방송인이야 이 새끼.
길이 다르지. 길이 다르지 완전.
브로콜리 바라고 안 와.
아유.
두 선수 파이팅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선수 파이팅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선수 파이팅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침 맞았다.
귀여워. 어쩔 건데 누가 왜 이러면서
자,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만 맞았다.
야,
하나도 안 아파.
야, 찬호라고 찬호, 찬호 와. 민수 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까이 가까이.
집에 가라 그래.
얼굴 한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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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래 다니야.
씨발 왜 엄태웅 편은 없냐고.
앉아 앉아 앉아. 아 귀여워. 아 좋아 재밌었어? 그래 이렇게라도 네가 때려야지 씨발.
아니 근데 저 뭐야 엄태웅 선수 저 뭐, 어디 괜찮아요? 뭐 그 저 끓긴 데랑 뭐 이런 데 손 괜찮아?
아 괜찮아. 저는 저런 한테 이렇게 맞은 걸로 해서 뭐 안 합니다. 경기에 지장 없어요.
유우성이 뭐 어디 뭐 괜찮아?
어, 없어.
아무렇지 아무렇지 않지? 괜찮지?
알았어 안 아파 별로 손 괜찮아.
나도 아무렇지도 않아.
알았어 귀여워.
힘 하나도 없던데?
알았어 귀여워. 아 너 내가 할 때 사람들이 말리니까 네가 안 맞은 거지.
뒤에 네 명 있었어.
아 귀여워.
애들 지금 지금 워낙에 사실은 뭐 유, 유우성 엄태웅 선수는 워낙 감정이 안 좋다 보니까 이런 장면이 좀 나왔는데 어쨌든 지금 우리가 이제 오늘 하는 목적 자체는 그래도 여기 기자분들 모시고 어쨌든 우리 어쨌든 우리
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맞을 줄 알았지.
야, 가, 야 가까이도 한두 명 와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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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됐어, 여기까지 하면 됐어 이제. 앉아 이제. 야, 우선 앉아. 앉아 앉아.
지금 할래? 일로 와봐. 와봐.
야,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와, 뭘로 할래?
아, 졸라 그냥 해. 지금.
엠엠에이?
나가 죽어.
엠엠에이?
네, 그, 이 많은 사람들 중에 가장 정상적인 말을 한 사람이 오대장 씨밖에 없다라는 게 좀 참담한 현실인 것 같고요. 그, 일단은 한 달 남았습니다. 완벽하게 십 킬로그램 감량해서, 어, 입식으로, 예, 저 밀크섹스 두드러 패는 모습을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입이 너무 아프네요. 예, 그냥 주먹으로 할게요. 예.
그 시합에 대한 거는 사실 이게 그렇게 뭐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랜만에 그 링 위에 올라온다는 거, 올라온다는 거에 대해서 많은 그 예전에 있던 그 골수 팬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다시 응원해주고, 그리고 지금 우리 같이 운동했던 그런 동생들, 후배들, 선배들, 그분들이 많이 응원해주시는데, 그 다시 이 격투기가 조금 더 대중화될 수 있는 스포츠를 만들기 위해서 이 시합을 솔직히 응한 거고요. 이게 너무 그 격투기판이 좀 쌈마이로 다시 돌아가는 것 같아갖고, 그거를 좀, 그러니까 이거를 혼내줄 수 있는 어른이 없다고 생각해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시합을 응한 것도 있고, 다시 올바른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 어, 시합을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